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끼의 심리학자 김태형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전대협 동호회 회장 안영민입니다. <laughs>
자, 근데 지금 이렇게 민가협 얘기가 나오니까 또 이제 궁금한 게 우리 석열이가 우리라 그러면 안 되는데 이게 이 윤석열이 요놈이 지금 감옥에 있잖아요.
예, 예, 예. 아, 그렇죠. 감옥 살고 있죠. <laughs> 아, 예,
그러니까 뭐 어찌 보면 참 좋은 기회인데요.
예.
술도 안 먹을 수 있고, 알코올도 끊을 수 있고, 또 김건희에 의한 예속에서도 벗어날 기회.
술도 안 먹고 건강이 되게 좋아진 것 같던데 보니까. <laughs> 예. 벗어날 수 있고.
물론 이제 그게 감옥에 갇혔다고 되는 건 아닙니다.
<laughs> 예,
정신적 예속은. 근데 어쨌든 윤석열이 지금 감옥살이를 하고 있으면서 사람들이 감옥에 대한 관심이 좀 있어요.
예, 예. 제가 지난 여름에 엄청 더웠죠. 더워서 근데 과천 그 서울구치소 앞에 우리 윤 어게인이 데모를 많이 했잖아요.
네.
근데 데모한 내용 중에서 이걸 봤어요.
네네.
그러니까 대통령님 방에 에어컨 놔드려라.
놔드려라.
<laughs> 너무 덥다 하면서 그때 저는 어떤 걸 제일 먼저 느꼈냐면 선풍기가 있네 하는 걸 제일 먼저 느꼈어요.
아, 가네. 예.
저희 있을 때는 선풍기는 없었고, 그리고 심지어는 부채도 안 넣어줬어요.
없었으니까.
왜냐면 뭐 대나무살 이거를 갈아서 흉기로 만든다라는 이런 웃긴 이유를 들면서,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이제 권력자들은 감옥에 있는 사람들, 죄 지은 놈들은 고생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괴롭히려고.
근데 그렇죠.
황교안이랑 딱 똑같네.
<laughs> 황교안이 그 얘기 했잖아요.
<laughs> 예, 추워야 된다.
겨울에 좀 추워야 된다.
예.
그놈이 이번에 들어갔으니까 추위를 좀 톡톡히.
예.
근데 요즘 겨울에 그 방에 전기 판넬, 전기 온돌이 들어와가지고 따뜻해요.
바닥에?
예, 바닥에.
어이, 갈만하네.
야, 저희 때는 그거 유단부인가요?
<laughs> 엄청 추웠죠?
이거 들고 막 안으면서 그거 엄청 추웠는데 머리맡에는 물이 얼고 있고 이랬는데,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이제, 아, 윤석열한테 해주고 싶은 게, 너 임마 지금 그렇게 그나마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 게 다 민가협과 양심수 덕분이다.
네. 덕분이다.
식단 한번 보세요.
아, 네.
식단 보면 되게 잘 나오잖아요.
네.
옛날에는 정말로 그 저희보다 위에 80년대 한 초중반에 민가협이 결성되기 전에 그때 감옥 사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뭐 국에서 담배꽁초 나오고 쉰내가 나는 뭐 김치에 구더기가 나오는 뭐 생선 조각에 생선 조림에 이런 거가 사람 먹는 걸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만 해도 이제 이 양심수들이 막 식판을 엎고 막 싸우고 단식 투쟁하고, 근데 민가협이 없었을 땐 그 단식 투쟁하기 정말 힘들었어요.
네. 네. 예.
꽁꽁 묶여서 징벌방 가고 막 두들겨 맞고 그랬는데, 민가협이 생기고 난 다음에는 양심수들이 교도소에서 처우 개선을 위해서 단식 투쟁한다고 민가협 없는 다 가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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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가서 뭐 소장 나와라 흔들고 철문 두드리고, 심지어는 밤에 집에도 안 가고 그 담벼락을 <laughs> 넘어가서 교도소가 난리가 나고 뭐 이런 경우가 많이 있었으니까요.
어, 어,
그런 과정에서 이제 부식도 좋아지고, 그리고 이제 선풍기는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2000년대에 이제 노무현 정부 때 국가인권위원회가 만들어졌잖아요.
좋아지고, 처우가 개선되고, 음,
그때 이제 뭐 국민들의 전반적인 어떤 인권 개선, 그때 이제 재소자들의 처우 개선, 인권 문제에 대해서도 이제 관심을 가지고, 그래서 여름에 그 좁은 방에 막 7, 8명, 9명씩 이렇게 있으니까 얼마나 덥습니까?
음, 음,
그래서 서울구치소 같은 경우에도 이제 벽에 선풍기를 이제 설치를 하고 테레비도 나오고 뭐 이렇게 많이 바뀌었다라고 하는데, 그게 사실은 그냥 된 게 아니라 그런 여건을 처우를 바꾸기 위해서 치열하게 싸웠던 사람들의 투쟁 덕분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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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윤석열과 이 윤 어게인이 좀 잘 알고, 그 다음에는 뭐 자기만의 어떤 이 처우 개선이 아니라 전체적인 이 재소자 전체에 에어컨을 놓으라고 하면은 내 방에 놔라 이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놔라 뭐 이렇게 좀 싸우든가, 뭐 그러다 안 되면 단식 투쟁도 좀 해보고 뭐 이렇게 좀 싸우는 게 필요하지, 지금처럼 이렇게 이기적으로 우리 대통령님만 이래가지고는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아, 아, 음, 음, 그게 민가협과의 차이죠.
예, 예, 예. 그렇죠. 본질적인 차이죠. 예.
민가협은 내 자식만 잘해줘가 아니라 모든 사람의 처우를 개선하라라는 건데, 이 윤호기인 세력은 윤석열한테만 에어컨 놔주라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윤석열이 지금 이런 호화로운 감옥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민가협 덕분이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참, 뭐, 예,
그걸 꼭 좀 우리 윤석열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꼭 좀 알고, 그다음에 정말 뭘 좀 배우고 싶다면은 민가협을 찾아오세요. 찾아와서 감옥투쟁 어떻게 하는가 좀 배우고. <laughs>
예. 민가협이 지금까지 이렇게 쭉 이제 활동을 해왔는데, 이제는 어머님들이 연로하시고 하셔서 사실상 이제 활동을 하긴 좀 힘든 상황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아마 요번에 40주년 기념사업이 민가협의 이름으로 할 수 있는 사실상 마지막 행사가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마지막 행사.
예.
자, 그래서 이 민가협 40년 역사, 이거를 이제 기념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어떤 내용으로 지금 기념사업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 기념사업이 그 가장 중요한 거는 민가협 40년의 역사 활동을 좀 기록으로 남기고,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좀 기념을 하자, 이런 이제 취지인데, 오늘 제가 하나 들고 나온데요.
네. 네, 네.
<clears throat> 여기에 지금 며칠 전에 나온, 제가 오늘 이게 소장님 선물로, 김태형의 세상 읽기 선물로 드리려고 갖고 나왔는데, 엄마의 보랏빛 꿈이라는 민가협 40년 역사 활동을 다 담은 사진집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사진집. 그래서 이 사진을 정리하고 모으는데도 굉장히 많은 이제 공력을 들인 거죠.
네.
어머님들한테 또 집에 갖고 있는 사진들 좀 챙겨달라 이렇게 얘기해서 했는데, 이 사진집을 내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런 또 사진이나 이런 자료들을 아카이브로 지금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민가협 아카이브를 구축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민가협의 40년 역사 활동을 책으로도 좀 내고 있고요.
책으로도.
그리고 11월 27일에는 이 민가협의 역사 활동을 조명하는 심포지엄을 국회의원 회관에서 개최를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12월 13일, 예전에 뭐 소장님 한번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민가협이 이 이름으로 이렇게 연말마다 그래서 우리는 공연 보고 송년회 하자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양심수를 위한 시와 노래의 밤이라는 행사가 있었어요.
아, 네, 네, 네.
예. 1989년도부터 해서 한 18년 정도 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이번에는 이제 이 양심수를 위한 시와 노래밤 좀 한번 재현하는, 리바이벌 하는 그런 이제 공연을 한번 해보자.
아, 네. 12월 13일 정도.
예. 그래서 제목은 이제 이번에는 이제 어머니를 위한 시와 노래밤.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머님들한테 헌정하는 40년의 역사를 우리가 그 희생과 헌신에 대해서 우리가 공감하고 지지하고 박수를 보낸 그런 이제 행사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때 좀 많은 분들이 한양대 올림픽 체육관에서 하는데요.
네.
5,000석입니다.
어우, 굉장한 규모로.
<laughs> 과감하게 질렀습니다. 그래서 그 시민사회단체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나 또 과거에 민가협의 은혜를 받았던 이 양심수 출신들, 이런 분들이 다 같이 모여서 이때만큼은 좀 어머니들한테 힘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저는 12월 13일 날 공연 시간이 오후 4시거든요.
예. 아, <clears throat> 네.
공연 보고 그날 저녁에 각 단체별로 모임별로 송년회 하자. 제가 한양대 근처 한번 가봤더니 옛날하고 달라진 게요.
네.
왕십리부터 시작을 해서 술집과 식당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아, 그렇군요.
한 1,000개는 될 것 같은데 우리가 다 모여서 그 근처로 가서 송년회 해도 충분히 수용할 만한 곳이 이제 한양대 주변이라서 그날은 좀 다 같이 모여보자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음, 음. 뭐 사실 민가협의 도움을 안 받은 사람이 드물 정도로 이 민주화운동 진영은 엄청난 도움들을 받지 않았습니까?
예. 드물죠. 맞습니다. 예. 예.
이제 그분들만 다 와도 5천석 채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예. 다 오셔야 됩니다. 예.
배은망덕하게 안 가면 안 됩니다. 가셔야 됩니다.
<laughs> 은혜를 아는 사람이 되자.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자, 근데 지금 이런 준비를 아주 뭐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어려운 점도 있지 않을까요, 좀?
예. 아, 보통 이런 이제 사업을 준비하면 제일 어려운 게 돈 문제죠.
역시.
<laughs> 그래서 제가 또 들고 나왔습니다.
돈.
예. 이거 잘 보이나요? 이거 진짜 제일 중요한데 잘 보여야 되는데. 아, 이렇게, 마이크 앞에 해서.
<laughs> 앞에다.
<clears throat> 이게 사실은, 이런 이제 역사 활동을 기록으로 정리한 과정들이 뭐 저희가 어머님들 구술 영상도 다 찍고, 그 다음에 그걸 다 또 정리를 해가지고 책으로 만들고 사진집도 내고, 그리고 이제 뭐 심포지엄도 하고 공연도 하고, 이게 돈이 솔찬게 들어가거든요.
그럼요.
들어가는데 이거를 어쨌든 민가협을 기억하고 또 민가협의 은혜를 입은 또 민가협의 뭔가 좀 마음의 빚이 있는 이런 사람들이 십실반 좀 모금을 해서 돈을 모아서 좀 하자 이런 취지로 하고 있는데 아, 생각보다 이게 탄력이 안 붙네요.
들겠죠. 아, 그렇군요.
예, 오늘 제 김태형의 세상 읽기 방송을 계기로 해서 속도감 있게 나갔으면 좋겠는데요.
어, 어, 음,
일단은 계좌로 후원을 하셔도 좋고요.
음,
그 다음에 요 옆에 있는 QR은 소셜펀치라고 공연에 필요한 이제 제작 기금을 모금하는 그런 이제 사이트인데 이쪽에 들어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후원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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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잘 보이시죠? 예.
뭐 민가협의 도움을 받거나 뭐 이러지 않은 분들도 민가협의 활동을 지지하는 분들, 공감하시는 분들은 후원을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어제 안 그래도 민가협 어머님들 모시고 제가 이재명 대통령 만나 뵀거든요.
음, 네. 아, 어저께 대통령 면담 하셨어요?
예, 어제, 예, 면담해서 오찬 같이 이제 했는데, 참 고맙게도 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 민가협 어머님들 앞에 90도로 인사를 하더라고요.
음, 네. 아, 네.
어머님들의 이런 이제 희생과 헌신, 거리에서 그렇게 싸워주신 그 투쟁 덕분에 오늘의 우리가 이만큼의 민주주의를 이뤘다고 생각을 한다.
음, 가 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는데 그 마음을, 그 모습을 보면서 좀 진심도 많이 느껴졌고, 어머님들이 되게 되게 많이 뭉클하셨어요.
음, 네. 어,
그리고 밥 한 끼로 되겠습니까 하면서 어쨌든 이제 정성껏 식사를 하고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우리가 뭐 지난해 그 내란을 딛고 일어서고 빛의 혁명이다 이렇게 이루어냈는데, 저는 이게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쨌든 이재명 정부를 세워냈는데, 저는 이게 결코 정치인이 잘해서 잘나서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네. 음, 음, 네. 네.
그 다음에 오늘의 우리가 잘나서 한 게 아니다.
그렇죠. 음,
40년 동안 누적되어 온 정말 하나하나 그 많은 희생을 통해서 쌓아왔던 그 마음들, 그 열정들이 역사가 되어서 오늘로 이어졌기 때문에 이런 이제 빛의 혁명이나 또 이재명 정부의 어떤 수립이나 이런 것이 가능했다고 생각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40주년을 맞이하는 이 민가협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그 어머님들의 어떤 희생과 헌신을 역사로 기록한 일에 아낌없이 좀 다들 동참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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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그 뭐 이재명 대통령이 뭐 밥 한 끼로 되겠습니까? 라고 했다는데 그때 안 된다고 하셨어야죠.
<laughs> 예. 아, 저 안 된다는 뉘앙스로 얘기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밥 한 끼로 안 됩니다.
아, 예.
얼마 주세요. 뭐 이런. 정부의 지원과 후원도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까?
정부의 지원과 후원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왜냐하면은 예전에는 저희가 뭐 시민사회단체나 이런 데서 정부나 기관에서 이제 후원을 받고 하는 거에 대해서 좀 꺼렸잖아요.
그렇죠.
꺼렸는데 저는 뭐 민가협만큼은 뭐 사실은 이제 이 정부가 탄생하는데도 민가협 같은 어머님들의 헌신이 결국 그 역사적인 어떤 바닥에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좀 관심을 가지고 어떤 형태든지 간에 뭐 민가협의 이 역사를 기록하는데 좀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싫어했죠. 그렇죠. 네. 네. 예. 도움을 좀. 네.
예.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그 말씀을 하셨으니까, 어쨌든.
예.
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정부가 줄 거라고 예상하고 도움을 안 준다든가 그런 짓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되죠. 예. 저희 자존심이 있는데 웬만한 건 우리가 다 해결을 해야죠.
<laughs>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정부의 지원이 없을 거라고 보시고, 지원을 많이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보고, 예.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어쨌든
예.
말씀 한마디 하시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꼭 이제 시청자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저는 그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만약에 지난해 그 내란이 성공됐다라면은 뭐 저희가 우스갯소리로 민가협 어머님들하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럼 민가협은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한다. <laughs> 근데 그런 세상이 오면 안 되죠.
<laughs> 안 되죠?
그런 세상이 오면 안 되고, 민가협은 단체의 목표 중에서 유일하게 해산이 목표인 단체입니다.
네.
예, 민가협이 더 이상 필요 없는 세상, 양심수도 없고 국가보안법이 없는 그런 세상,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40년간 민가협 어머님들이 헌신해 오셨는데, 이제 우리가 그 마음, 그 뜻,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다시금 이제 민가협의 그 마음대로 양심수 없는 세상, 국가보안법 철폐 없는 세상을 위해서 또 한 번 달려나갔으면 좋겠다.
네, 네. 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국가보안법 빨리 철폐해서 저는 어머님도 이제 좀 쉬시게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맞습니다. 이제 쉬셔야 되고, 이제 어제 그 용산 그 대통령실 가는데 모두 9분이 참석하셨거든요.
예.
이분들이 현재 좀 거동이 가능하고 이렇게 활동이 가능한 분들인데, 이분들도 가장 연세가 많으신 분이 이소남 어머니가 92세세요. 그리고 가장 젊은 분이 이제 조순덕 회장님이 <laughs> 77세인데, 한 5년 지나고 10년 지나면은 이분들도 더 이상 이제 <clears throat> 뭔가 이제 하기 힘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전에 우리가 좀 역할을 좀 해야 된다.
어휴, 네. 아, 네. 아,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지고 이제 쉬실 수 있게, 예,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 긴 시간 동안 좋은 얘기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의 준비 잘 돼서 올해 좀 성대하게 이 40주년 기념식이 치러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12월 13일 한양대 올림픽체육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